안녕하세요. 2021년 비대면 축제 장미꽃 필 무렵 랜선클래스 로즈 아틀리에입니다. 이번 시간은 장미 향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자, 장미 향수 키트를 받으셨을 텐데요. 한번 내용물을 볼까요? 첫 번째는 롤온 용기가 있고요. 그리고 튜브 안에 장미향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라벨 세 가지가 들어있을 겁니다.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요즘은 향수를 많이 만들어요. 그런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뿌리는 걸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바르는 게 유행이에요. 그래서 저도 바르는 롤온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자, 간단한데 여기에는 원리가 있어요. 자, 요거 롤온 안에 보시면은 뭐가 있을 거예요. 요게 식물성 오일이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걸 이야기하는데요. 얘는 sweet almond oil이에요. Sweet almond oil. 근데 왜 얘를 넣어야 하냐면은 이 향을 넣을 건데 얘가 향이 있으면 향이 섞여 버려요. 근데 sweet almond 향은 아무 향이 없어요. 그래서 무향이기 때문에 어떤 향을 넣어도 그대로 표현이 가능해요. 자, 요거를 뚜껑을 열면요, 요렇게 나와요. 또 뚜껑이 하나 있거든요. 요거를 열어야 얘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걸 여는 방법은 손톱을 이용해도 괜찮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어 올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밀어 올려서 조심해서 둡니다. 그리고 장미향이에요. 얘도 이렇게 뚜껑을 밀어요. 이렇게 밉니다. 그래서 이 롤온 용기에 부어주세요. 제가 양을 정해놨기 때문에 다 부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조심해서요. 넘어질 수 있으니까 다시 넣어요. 끝까지, 끝까지 딱 소리가 나죠. 그런 다음에 마지막 뚜껑을 닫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흔들어도 괜찮고요. 보통은 이렇게 흔들어요. 이렇게 좀 섞일 수 있게 흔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걸 사용을 할 건데요. 보통 롤온 같은 경우에는 맥박이 뛰는 곳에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보이는 곳에 하려고 하면은 여기 손목에 하나, 둘, 세 번 정도 해서 향을 맡고, 또는 목덜미나 귀 뒤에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라벨을 안 붙였네요. 한번 붙여볼까요? 라벨을 굉장히 예쁜 걸 준비를 했거든요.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일어나요. 이걸 떼서 벗고 한번 해볼게요. 떼서 이렇게 붙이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이렇게 붙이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붙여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는 상온 보관이에요. 냉장고 넣는 거 아니고 상온 보관 또는 가지고 다니면서 6개월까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장미 롤온 향수 만들어 봤습니다.